다문화가정 감귤 요리 경연대회가 서귀포국제감귤박람회 기간에 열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귀농귀촌 준비를 위한 체험 투어가 예비 귀농귀촌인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서귀포의 대표 먹자골목인 아랑조을거리가 올해의 우수외식업지구로 선정됐습니다.
지난 십사 일부터 칠 일 동안 서귀포 농업기술센터 일원에서 열린 이천십사 서귀포국제감귤박람회. 서귀포 감귤을 주제로 열린 이번 박람회에서 아주 특별한 행사가 진행돼 눈길을 끌었는데요. 바로 제주의 맛과 향이 살아있는 감귤 요리 경연대회입니다. 특히 올해는 이주 여성들이 참가하는 다문화 가정 감귤 요리 경연대회로 진행돼 각 나라의 특성을 살린 세계적인 요리를 선보였습니다.
다문화 가정이 이제 많아지는데 이 다문화 가정으로 하여금 우리 문화에, 우리 음식의 문화를 어떻게 접할 수 있는가를 이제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문화 가정이 감귤을 이용한 그런 요리를 개발하면 다문화 세계 각국에서 오신 다문화 가정들이 감귤 요리에 상당한 관심을 갖지 않을까.
이번 대회에는 필리핀과 베트남, 헝가리 등 아홉 개국 나라에서 이주해온 다문화 가정 아홉 팀이 참가했습니다. 저마다 고향의 맛을 선보이기 위해 요리에 열중하고 있는데요. 익숙하지 않은 노란색의 무언가가 냄비 안에서 익어가고 있습니다.
아, 인도네시아에서 원래 그 노란색 강황 어, 많이 먹어요. 그리고 음, 이 밥은 강황 넣고 색깔이 이거 노란 노란게 됐어요.
파프리카 안에 고기와 야채를 먹음직스럽게 담아낸 우즈베키스탄의 덜마. 밀가루 반죽 안에 소를 채워 우리네 만두와 같이 만든 몽골 음식 너거터숄. 튀겨낸 고기에 감귤 등 과일로 만든 소스를 얹은 캄보디아의 차주햄은 흡사 우리가 즐겨 먹는 탕수육 같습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군침을 돌게 하는 아홉 가지의 음식들 가운데 어떤 음식이 최우수상을 차지하게 될지 무척 기대가 되는데요.
아홉 개 국가에 저희가 자랑스럽게 내놓을 수 있는 감귤을 가지고 얼마나 현지 음식과 잘 접목을 시켜가지고 저희 어, 자랑스러운 감귤을 어떻게 좀 더 홍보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얼마나 이렇게 어, 상품 가치성을 높였는가에 대해서 중점을 보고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도 푸짐하게 또 예, 요리가 준비되어 있고 필리핀 대표, 아, 중국 대표는 벌써 요리를 마치고 필리핀 대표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예, 참 보기 좋은 모습이죠. 위아도 있는. 예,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옆에서 뭔가를 찢어주고 계시네요. 보니까 뭐 요리가 빨리 끝났어요. 아주 좋은 정중앙에서 여러분들이
각국의 전통 음식과 서귀포 감귤이 만나 만들어진 새로운 요리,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너무 달지 않고 담백하면서도 귤 향이 나니까 아주 맛있어요.
맛과 모양까지 꼼꼼히 살펴본 심사위원들이 뽑은 올해의 최우수상에는 헝가리 참가자가 만든 귤 요구르트 치킨이 차지했습니다.
작가께서 스프를 또 만들어 주셨고요. 예, 여러 가지 요리를 선보여 주셨는데 오늘 영예
크리스마스 때마다 헝가리 사람들이 즐겨 먹는다는 이 음식이 서귀포 감귤을 만나 심사위원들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기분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기뻐요. 그래서 아직 믿지도 않아요. <laughs> 사실은 헝가리에서 크리스마스 때 귤하고 오렌지가 들어가는 음식 많아서요. 그래서 한번 좀 해보고 싶은 생각 있었었어요.
우수상에는 우즈베키스탄 최이리나 씨가 만든 덜마가 차지했고, 장려상에는 일본의 미카와 후미코 씨가 만든 토리노 타마네키 소스 가케가 차지했는데요. 최우수 수상자에게는 오십만 원 상당의 농산물 상품권이, 그리고 우수에는 삼십만 원, 장려상에는 이십만 원 상당의 상품권이 시상금으로 주어졌습니다. 언어도 문화도 음식도 다른 낯선 땅에 와서 배우고 변화하면서 살아가는 이들, 이들이 만들어낸 음식 또한 서로 다른 나라의 맛이 어우러져 하나의 훌륭한 음식으로 재탄생됐습니다. 이처럼 감귤이 세계 여러 나라의 대표 음식과 어우러져 절묘한 맛과 향을 선사하면서 서귀포 감귤이 세계 속의 명품 과일로 거듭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서귀포 리포터 강소영입니다.
서귀포시가 운영하는 예비 귀농귀촌인 체험투어가 현실적인 귀농귀촌 준비에 도움을 주면서 참가자들로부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일부터 시작된 올해 예비 귀농귀촌인 체험투어. 서귀포 지역에서 제이의 인생을 살아가기를 꿈꾸는 예비 귀농귀촌인들을 위해 서귀포시가 보다 현실적인 귀농귀촌 준비를 위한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삼 회차에 거쳐 진행되는 이번 체험 투어에는 귀농귀촌에 대한 높은 관심 속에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모두 아흔여섯 명이 참가했는데요. 이박 삼 일 동안 진행되는 체험 투어에서는 서귀포 지역 유명 관광지를 둘러보고 귀농인이 운영하는 감귤 농가를 찾아 직접 감귤을 따보기도 하면서 귀농귀촌을 미리 체험하고 있습니다.
이거 투어 하면서 이제 서귀포 좀 더 알아가 보려고 왔는데 이제 투어 하다 보니까 되게 그러니까 이쪽이 더 따뜻하대요. 또 제주도에서도 따뜻하고 겨울에 이제 바람 불 때만 살짝 빼면 음, 날씨도 되게 좋고 이제 여기 와서 감귤 이제 체험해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체험만 해서 재밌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그러니까 보람도 있고 뿌듯할 것 같고 음, 이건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고 싶어요.
그리고 귀농 선배로부터 조언도 구하면서 앞으로의 인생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이 노동력이 맞게 나오나? <laughs> 그거였어요. 예, 이제 봄부터 계속 하니까 뭐 보이는 게 없잖아요. 근데 이제 수확을 하면서 보니까 이제 잘 익은 걸 따면서 거기서부터 이제 기쁨이 요새야 몸은 힘들지만 아, 소득이 있구나. 그냥 여생을 즐긴다든가 건강이라든가 제주도 환경 너무 좋잖아요. 그런 분들은 염려되지 않은데 젊으신 분들 그러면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그거에 대한 계산을 과연 하고 오는가. 어, 얼만큼 대비를 이분들이 하고 오시는가.
이 밖에도 제주의 생활과 문화에 대한 특강을 통해 제주를 배우고 서귀포시의 귀농 정착 지원 사업에 대한 설명을 들으면서 구체적인 귀농귀촌 계획을 세워보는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우수외식업지구 육성사업 추진지구인 서귀포 아랑조을거리가 올해 우수외식업지구로 선정돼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우수외식업지구 육성사업은 농림축산식품부의 공모에 선정된 사업으로 우수농축산물 식재료 소비 촉진을 통해 농어업 등 관련 산업 동반 성장을 위해 추진되는 사업입니다. 이번 평가는 전국 아홉 개 우수 외식업지구를 대상으로 사업 진척도와 사업 추진 달성도, 성장률, 우수 식재료 소비 활성화 등을 평가했는데요. 그 결과 아랑조을거리가 최우수에 선정됐습니다. 서귀포시는 앞으로도 외식산업과 농가 소득 증대, 그리고 우수 식재료 사용 활성화 등을 위해 우수 외식업지구를 육성해 나갈 계획입니다.